지영 씨, 그럼 혹시 교육받은 후로 지금까지 수익은 어느 정도일까요?
음, 현재는 오억이 조금 넘습니다.
스물일곱 살인데 벌써 오억이라고요? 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비전 에셋 해외 선물의 교육생님을 찾아뵙게 됐는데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많은 수익률을 올리고 계셔서 저희 전문가님들께서도 우등생이라고 칭찬이 자자한 저희 비전 에셋 해외 선물의 회원님이신데요. 해외 선물을 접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많은 수익을 내고 계신 오늘의 회원님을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전 에셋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해외 선물 햇병아리, 올해로 스물일곱 살 김지영입니다.
어, 지영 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지영 씨 집이거든요. 어후, 너무 좋네요. 혼자 사시는데 집이 정말 좋습니다. 네, 집까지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오신다 하셔서 이 청소를 엄청 꼼꼼히 했어요.
네, 아, 촬영팀 분들 들으셨죠? 저희 지영 씨가 청소 열심히 하셨다고 하니까 네, 머리카락 한 톨 안 흘리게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편하게 가셔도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지영 씨는 해외 선물 이전에 혹시 뭐 다른 투자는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어, 요즘은 보통 미국 주식 많이 하잖아요.
네네.
네, 주변에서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미국 주식으로 입문한 것 같아요.
어, 주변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럼 혹시 어떤 종목 위주로 좀 투자를 하셨을까요?
어, 저는 요즘도 핫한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주들 있잖아요. 그런 쪽 위주로 매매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죠. 핫하죠. 네. 저도 반도체 주식을 몇 개 보유 중이긴 한데요. 혹시 지영 씨는 해외 선물을 그럼 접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계기요. 음, 이게 처음에는 선물 투자 말고 현물 위주로 주식을 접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주식은 양방향이 아니고 단방향이다 보니까 주식은 뭔가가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게 왜냐면 제가 나이도 어리고 이게 좀 또 자본이 적어서
그렇죠. 아무래도 이십 대시니까요.
네, 그래서 좀 뭔가 효과적으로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게 좀 뭐가 있을까 좀 찾다가 해외 선물 쪽으로 바꿔봤어요.
어, 그러시군요. 지영 씨, 그럼 해외 선물을 처음 알게 되시고 시작을 하셨을 때 뭐 잘 되시던가요? 아니면 좀 힘드셨나요?
음, 저는 진짜 처음에는 운이 너무 잘 따라줬는지 이 건드는 종목마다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좀 오만해진 거죠.
<laughs> 네.
네, 그러다가 이번에 다들 아시다시피 나스닥 변동이 좀 컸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좀 청산을 당하고 뼈저린 아픔을. 네.
아, 좋지만은 않으셨네요.
그쵸, 네.
어, 지영 씨, 혹시 그러면 저희 비전 에셋에서는 교육을 어떻게 받게 되신 거예요?
음, 교육은 제가 이제 청산을 당하고 그래도 좀 원금이라도 좀 찾아보자 하는 약간 절박한 마음이 있어서 그런 마음에 유튜브에 막 이제 선물 교육, 선물 기초를 검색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비전 에셋을 접하게 됐는데, 근데 저는 교육이라고 하길래 인터넷 강의처럼 이제 다수를 상대로 강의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 전문 강사분이 일 대일 매칭으로 한 명씩 맡아서 무료 교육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어 이거 처음에는 공짜로 했다가 나중에는 이 수업료 달라고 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네, 그렇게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했는데 이제 제가 한 지금 일 년 조금 안 됐거든요.
<laughs> 네네. 네.
네, 제가 한 번은 중간에 너무 죄송하고 감사해서 이 기프티콘이라도 좀 보내드릴까 하다가 아, 자기는 이거 받으면 회사에서 잘린다고 극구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아, 저희 회사 규정이 실제로 강사들이 고객을 상대로 금품을 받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긴 합니다.
아, 이게 진짜였구나. 네, 안 그래도 이 마음만 받겠다면서 교육 후기 작성만 좀 부탁만 하시고, 네, 그거 말고는 저 뭐 지금까지는 네, 잘 받고 있습니다.
음, 교육 후기요. 근데 아무래도 그걸로 강사분들의 평점이 매겨지니까요. 지영 씨는 혹시 그럼 교육을 받으시면서 가장 좋았던 게 뭐가 있으셨을까요?
이게 뭐든 배우려면 좀 진득하게 배워야 되는 게 있는데 제가 정말 끈기가 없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가장 좋았던 점은 제가 성격이 좀 급하기도 하고 그 당시에는 원금을 빨리 회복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어서 이 교육 첫날에 강사님께 바로 투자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제일 처음 드렸던 것 같아요.
오, 네네.
그러니까 강사님께서 막 놀라시면서 이 뭐 급한 일 있으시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네네네.
거기서 제가 막 빨리 원금 복구를 해야 한다고 막 그러고, 아, 강의는 하면서 배우고 싶다고 바로 투자 진행하고 싶다고 하니까 원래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면서 배우는 거라고 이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그렇죠. 뭐든 글로 배우는 것보다 실제로 부딪히면서 배우는 게 가장 빠르긴 하죠. 네.
네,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또 계속 보는 눈을 기르고 실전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 심리적으로도 해방감을 느끼면서 딱 투자를 했을 때 그게 돌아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투자를 할 때 이 원칙이라는 게 그다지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 전문 강사님께서 정확하게 원칙을 수립해야 한다는 걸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렇죠. 원칙 수립이 가장 중요하죠.
네, 또 투자를 계속 하다 보니까 원래 제가 차트 보는 눈이 좁았다면 이 시야가 넓어졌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서 제가 원래 차트 보는 법을 아예 몰랐었는데 전문 강사님께서 차트 보는 법부터 매수 타이밍부터 손절 타이밍 잡는 법, 뭐 이평선 보는 법 같은 거를 다 알려주셔서, 아니 제가 진짜 해외 선물 용어 자체를 몰랐었어요.
네.
네, 그 정도로 제가 정말 무지했는데 너무 다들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이제는 혼자서도 잘하는 경지에 오른 것 같아요.
<laughs> 어, 지영 씨 지금 살짝 또 오만해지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 이거 실제로 매번 이게 강사님, 저 이제 혼자서 잘하는 경지에 오른 것 같지 않나요? 하면 강사님께서 저렇게 매번 똑같이 말씀하셨는데 <laughs>
<laughs> 그래도 지금까지 말씀만 들어도 교육을 참 잘 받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지영 씨. 그럼 혹시 궁금한 게 어떻게 보면 지금은 나름 변화가 되셨잖아요.
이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긴 한데요. 실례가 안 된다면 지영 씨, 그럼 혹시 교육받은 후로 지금까지 수익은 어느 정도일까요?
음, 현재는 오억이 조금 넘습니다.
와, 스물일곱 살인데 벌써 오억이라고요?
네.
와, 오로지 교육으로만 저 수익을 내신 건가요?
이제 음, 교육 신청을 해서 전문 강사분이랑 같이 투자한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고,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으로 혼자 수익해서 낸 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네, 되는 것 같아요.
아, 지영 씨도 자동 매매 프로그램 사용하시는구나.
네, 강사분께서 혼자 하실 때 꼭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하라고 하셨어서.
그렇죠. 저희 회사가 혼자 하게 할 때도 손실 방지를 위해서 프로그램 사용 권장을 하게끔 커리큘럼이 짜여 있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이 어, 정말 똑똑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차트 분석을 기계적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스마트하긴 하죠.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비전 에셋의 우등생 교육생인 지영 씨. 네, 이 영상을 보시는 해외 선물 입문자 분들에게 드리고 싶으신 말씀 편하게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인간이 죽을 때까지 재테크는 꼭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저는 이왕 하는 거 그 분야의 전문가분들에게 배우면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아, 여러분, 자기 돈이 걸려있으면 그 공부에 대한 집중력은 정말 어마어마해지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자기 돈이 걸려 있으면 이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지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네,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저처럼 변화를 느껴보시길 바라고, 음, 혼자 하실 때는 꼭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혼자 할 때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대박이거든요.
아무래도 그 프로그램 자체가 상위 트레이더들 매매 방식을 종합해서 개발된 거라서 스마트하긴 하죠. 네.
네, 여러분 진짜 강추드립니다.
네, 자, 오늘은 저희 비전 에셋증권 해외 선물의 우등생 김지영님을 찾아뵀는데요. 정말 이른 나이부터 재테크를 시작하셔서 저희 교육을 받으시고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니 저 또한 개인적으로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네, 이걸로 오늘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아, 이거 좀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저 이거 알아요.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네, 역시 엠지세대는 다르네요. 네, 자, 셋, 둘, 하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네, 자, 지금까지 비전 에셋 증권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